미조성은 있지 않습니까? 기록은 통일신라 시대 때 쌓았다고 나옵니다. 언제를 통일신라라고 보냐면 우리가 고구려가 660년에 망해요. 그 다음에 백제가 668년에 망합니다. 그리고 삼국을 신라가 통일한 게 676년이에요. 그때부터 통일신라라고 합니다. 이제. 아무튼 그래서 676년부터 이제 고려가 나라를 세우는 982년입니까? 900 몇 년 그때까지 통일신라라고 하거든요. 미조성은 통일신라 때 만들어졌어요. 길이가 한 700m 정도 되고요. 높이가 한 4m 정도 된다고 기록은 나와 있더라고요. 미조성은 정량성과 마찬가지로 첨사가 주둔했습니다. 그러니까 임진왜란 때 미조 첨사가 한 척을 가지고 원군과 합류해서 경상우수영은 배 4척이 참가하게 되죠. 근데 아무튼 미조 첨사가 역할을 했습니다. 한 척. 그리고 미조가 떠서 미륵 미자에 도울조자를 쓰거든요. 미륵이 도운 땅이다 이렇게 하고 있고요. 미륵이 도우니 오죽 좋겠습니까? 옛날에 어족이 풍부했고 그래서 잘 사는 것 같고요. 사실은 미조성은 별로 남아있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답사하기가 또 힘들 것 같고 무민사에 갈 건데 무민사는 최영의 사당입니다. 최영 장군은 고려 말의 장군이죠. 최영의 고향이 어디냐면 충청도 홍성인데 홍성에는 이상하게 외국과 관련된 사람이 많아요. 한용운, 최영, 그리고 김좌진도 홍성 사람이고요. 한 사람이 생각 안 나는데 꽤 유명한 사람도 홍성인데 굉장히 지조 있는 사람이 많아요. 근데 최영이 이 왜 무민사냐 하면 이제 이게 무인문자에 백성민자를 써요. 최영의 호가 무민이에요. 그래서 무민사라고 하는데 예전에 미조 첨사 꿈을 꾸니까 노인이 나타나서 최영의 영정과 그 칼이 해안에 있는데 좀 거두라 해서 가보니까 진짜 그 자리에 있었답니다. 그래서 미조 첨사 진에 갖다 놨더니 바람이 불어서 영정이 날아간 곳이 지금에 있는 무민사고요. 최영을 공부하면 정말 배울 게 많아요. 우리가 황금보기를 돌같이 하라 이렇게 하잖아요. 그거는 최영 장군이 늘 실천했지 그 말을 처음 하신 분은 최영 장군의 아버지랍니다. 최영 장군의 아버지가 유훈으로 남긴 게 황금보기를 돌같이 하라 그렇게 했다고 하거든요. 최영이 그 이제 고려 말에 처참하게 되냐 하면 우왕이 요동을 정벌하라고 보내는데 그때가 6월이에요. 장마철이에요. 최영이 주축이 되고 좌통사가 조민수가 되고 우통사가 이제 이성계가 되는데 우왕이 있잖아요. 그게 요동 정벌을 보내는데 최영이 가면 자기가 불리할 것 같는 거예요. 자기 아버지 공민왕이 최영 장군이 자리를 비웠을 때 죽거든요. 그래서 그 보내면서 최영을 가지 말라고 합니다. 잡습니다. 그러니까 최영이 가지 않아요. 그래가 이성계와 조민수하고 누가 가냐 하면 정지 장군이 갑니다. 그리 갔는데 그들이 위화도에서 해군을 하죠. 왜 해군을 하냐면 이때가 장마철이라. 그러니까 이성계의 불가 요건이 뭐냐 하면 이 장마철에 가면 화살이 악교가 붙지 않는다. 이거 다 한 것 같은데 나머지는 올라가서 해드릴게요. 여기 주차하고 우리가 비옷을 입고 우산을 쓰고 무민사에 올라가겠습니다. 처음에 유배를 보내고 나중에 사약을 해가 죽이게 되는데, 그리고 이 농사철에 그 군사들을 동원할 수 없다, 불가 이런 명분을 세우고 이화도에서 돌아와서 있지 않으면 최영을 칩니다. 그 이성계가 최영을 죽이는 명분이 뭐냐 하면 탐욕의죄, 탐욕의죄. 그럴 때 최영이 죽으면서 한 말이, 내가 만약에 탐욕을 했다면 내 무덤에 풀이 날 것이요, 내가 탐욕하지 않았다면 내 무덤에 풀이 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하고 죽어요. 근데 진짜 풀이 나지 않았어요. 그래서 탐욕하지 않았다는 뜻이죠. 근데 최영 장군의 모가 거의 고려 말인데 근현대까지 풀이 안 났대요. 그런데 후손들이 너무나 안타까워서 한 7, 80년대 그 무덤에 때를 자꾸 입혔답니다. 그래서 지금은 때가 있다고 하는데.
저 앞에 전망대 앞을 보세요. 학교 안에 있으면 학교 미조성이 학교 위에 보면은 소나무가 약간 보이죠?
예.
쭉 거의 성이 그 뒤 언덕으로 이어져 가지고 쭉 뒤로 왔다 쭉 삥 돌아 저기요.
예.
저 학교 규모로 저기 조금 컨테이너 같은 게 보이는 조그마한 거. 그 아래에서 해가지고 요 일부가 포함이 됐더라고요.
예.
요 일부가 저 뭡니까?
이게 700m.
요 무민사 아래쪽에 비리 포함이 됐어요. 조그마한 성이. 그 다음에 요 아래에 뭐 배로 되는 여기가 이제 고랑이 있었다고 그리 되어 있습니다. 그 지적도상에 그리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몇 번 답사를 해봤는데 성터가 상당히 흔적이 많이 남아 있어요.
높이는 4m.
성소 외성 정도로 남아 있어요.
야, 뭐 가시다 이 한판도 이 민문자에 백성민자라 이게. 얼마나 최영이 백성을 위하는 사람입니까? 그러니까 호도 저렇게 정해졌.
백성 민자 밑에 마음심이 붙었는데 백성 밑에 마음심이 붙었어요.
백성민자 밑에 마음심에서 백성민은 아니다.
백성 민자 밑에 마음심이 붙었으니까
그럼 뭔자입니까?
뭐 어여삐 여기다 이런 민자일 거야 아마.
그 백성을 어여삐 이런 뜻 아니에요?
근심할
걱정할 민, 근심할 민.
아, 근심할 민인가?
근심할까 걱정.
그래 충민사가 그랬잖아. 그 백성 민자가 아니고 근심할 민자였잖아. 충무공 되기 전에.
하여튼 백성을 위해서 뭐 이런
아니 이게 마음심자 있는데. 아, 이거
아, 이해를 내가 그랬는 것 같아. 백성을 근심했다, 뭐
백성을 걱정한다.
예, 백성을 걱정한다는 거예요.
이래서 문민으로 했다 이랬는데, 근데 내가 백성민자로 기억해. 남해 사람들이 잘 몰라.
근심할 민자.
민자. 이제 알았네. 이거 몇 번 아까 제가 얘기했지만 최영의 이야기는 스토리가 재밌는 게 많은데요. 최영 장군이 홍성 사람이잖아요, 그죠? 이게 벼슬을 높이 했잖아요. 어느 날 낮잠을 잤어요. 낮잠을 잤는데 자기 집 앞에 배나무가 있는데 꿈속에 그 배나무에 용이 용트림을 하고 앉아있더라는 거죠. 그리고 꿈을 탁 깨가 방문을 열고 보니까 마당에 배나무에 그 이웃집에 꼬마가 <laughs> 대여섯 살 먹는 꼬마가 배를 따먹고 있더라는 거죠. 이게 이분이 우리같이 무지한 사람이면 배를 따면 이제 화가 났을 거 아니야. 근데 아까 꿈을 꿨잖아요. 그러니까 아, 이게 예사롭지 않아서 그 배를 따먹는 아이 있잖아.
무심했다.
집을 찾아가서 있잖아. 얘가 보통 애가 아니다. 잘 키워라. 그렇게 했대. 최영 장군이. 자기가 꿈에 배나무에 용이 용트림을 하고 앉아 있는데 어떻게 그 딱 문을 열고 보니까 꼬마가 배를 따먹고 있으니까. 그런데 나중에 세월이 흘러서 최영 장군이 그 아이를 손녀 사이를 삼거든요.
이거 꽃이 희한하구나.
그건 누구냐면 맹사성이에요.
이제 막 차 가지고
맹사성. 우리가 조선 4대 그 명재상 하면 유성룡, 맹사성, 황희 또 누굽니까?
이거 아, 챙겨 먹어.
요즘은 공부를 안 해서 모르겠는데 하여튼 네 사람이 있어요. 명재상애가 황희, 맹사성, 유성룡,
내 머리만 나오고요. 머리요, 민사 깜빡 나오고 찍어야.
한 사람이 누구지? 중종 때 유명한 정조 때 유명한 사람 있는데 아무튼 그런데 그 맹사성이 그 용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우리 같은 무지한 사람은 배나무에 꼬마들이 앉아 있으면 이놈 이랬을 텐데 그 집에 찾아가서 잘 키우라고, 얘가 보통 애가 아니라고 그리 했다는 거죠.
같이 찍어, 같이.
그러니까 최영도 사람 볼 줄 아는 사람이고 예사로운 분이 아니고, 그런 최영 장군이 어떤 인연인지 모르지만 이제 남해 미조 첨사 꿈에 보여서 여기 이제 이 사당을 세운 거예요. 그런 곳입니다. 이게 우리가 해설을 하는데 설사 써먹지는 않아도 한 번은 알고는 있어요, 이곳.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에, 저는 어릴 때 초등학교 5학년 때 남해 금산을 가가 더 단풍을 보고 반했거든요. 그런 것처럼 우리 어른들은 사실은 몰라도 돼. 남해 초중고 아이들을 있잖아. 꼭 남해 투어를 시켜야 돼. 어릴 때 1학년 때 시키면 1학년 시킨 대로, 2학년 때 시키면 2학년 시키는 대로, 3학년에 시키면 3학년 시키는 대로. 그게 굉장히 각인이 돼서 인생에 큰 영향력을 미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근데 만약에 초등학교 5학년 때 여기 와서 최영 장군 이야기를 딱 듣고, 아 그래 나도 최영 같은 사람이 돼야지 이리 된다면 그게 100사람이 다 안 만들어져도 어쩌다 한 명이 그리 된다 해도 엄청난 그 나라의 그 홍복이라고 생각하는데 우리가 그걸 좀 못하는 것 같아서 안타까워요. 이게 교육청에서 차라리 이순신 순국공원을 꼭 답사해라 뭐 이런 그제 시스템이 교육정책이 만들어진다든지 그랬으면 좋겠어요. 여기 아무튼 그런 곳입니다. 오늘 비도 촉촉이 오는데 어때요? 괜찮죠? 내가 이 사당이 문 열렸는가 싶어 올라온다고 의도되지 않게 위에 올랐는데 <laughs> 안 열려, 안 열려.
어여.
잠겨있어. 안에서 잠겨있어. 여기에 영정이 있어.
여기는 데모 시기 때만 여는 것 같아.
이순신 문화관
근데 여기도 뭔가 그런 한 사람이 이제 아침 문 열어주고 닫아주는 이런 역할을 하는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교육 가면 관련하고 만복사 관련하시고 무민사 관련하시고.
저는 개인 생각에 최영은 깨가 없었던 것 같아. 이성계가 그런 걸 하면 이렇게 내같이 무식하게 막 확 잘라 늘어야 되는데 이 사람은 그냥 정도를 건너니라고 그래 내가 탐욕했다면 뭐 이러고 그만 스스로 죽어주는 이거 이랬기 때문에 가신 것 같아요. 이게 솔직히 이성계가 그리 하면 있잖아요. 이놈들이 어디 반역을 꿈꾸나 이래갖고 자기들이 먼저 서두르렀으면. 근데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사실은 고려는 있잖아요. 고려 말에 부패했대요. 그래가 정도전이 나중에 유배 갔는데 그 정도전이 써놓은 문설이란 글을 제가 읽어본 적이 있거든요. 자기 정도전도 삼봉이잖아요. 삼봉이란 정도전이 왜 삼봉 정도전이냐면 저 울진 사람인가 되거든 정도전이. 그 어릴 때부터 예사롭지 않았대. 그리고 울진 뒤에 그 자기 동네 산에 봉우리 세 개의 산이 있었대요. 이게 그 친구들이 그 호를 지어줬대. 삼봉이라고. 정도전이 나중에 유배를 갔는데 그 이제 유배가 갈 일이 없으니까 논두렁에 있잖아. 참 먹는 사람들하고 이렇게 앉아서 이야기를 하니까 어떤 노인네 어르신이 당신 말이야 왜 유배를 왔냐, 뭔 잘못을 지어서 유배를 왔냐 그렇게 이야기를 주고받다가 당신은 나라가 왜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느냐. 이거는 이제 정도전이 쓴 글에 나와요. 문설이란 글에. 근데 나라는 우리 백성이 다스리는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게 우리가 우리 할 일만 하게 해야 되는데 지금 이 나라가 그걸 못한다. 그 노인, 시골 노인이 농사의 잠자리에서 그 얘기를 듣고 정도전이 아 그래, 아 나라가 고려 말이 아니구나 해서 정도전이 이성계 장군을 찾아간대. 우리 나라 새로 만들자. 그래서 만든 게 조선인데 우리가 경복궁 가보셨잖아요. 그죠? 가보셨죠? 그 경복궁에 가면 근정전 뭐 교태전 뭐 이래가 전각 이름들이 막 있잖아요. 그게 주자의 주자 가래에 나오는 예법대로 이름을 지었는데 정도전이 다 지었어요. 그걸. 그게 정도전은 이미 뭔가 학문의 어느 경지에 간 사람이라. 그런데 정도전 같은 경우도 다 철퇴 맞아 죽잖아요. 사실은 정도전은 이성계 아들한테 또 철퇴 맞아 죽잖아요. 그러니까 뛰어나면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건 내 잘 몰라요.
이거 설명 안
이런 석상들은 이 지키는 무인들이잖아요.
그거 책에 나와 있던데.
무인 석상이잖아요.
하나뿐이네, 석상이.
우리가 유배문학관에서도 정도전 설명해야 돼요. 그죠? 정도전 나와. 그래가 나라를 바꿀 혁명을 한다.
거기 뭐 이거 그 뭐 설명이 안내문이 있나 그래도 정도전에 그건 없죠?
예, 있어요.
있어요.
그게 왜냐하면 사진에 보면 정도전 초상화도 있어요. 그게 유배문학관. 그 있잖아요.
많은 내용은 없죠.
어?
많은 내용은 없죠. 깔끔하게.
근데 그거는 이제 개인적으로 공부를 해야 돼. 그 초상화 정도전 뭐 윤선도 다 있잖아요. 도강.
억수로 잘생긴 남자.
그래.
<laughs> 진짜 털도 좋고 잘생긴 남자.
맞아.
그거 가면 이제 찾아가.
그 주작 아래에 딱 맞춰서 그 이름
이분을 갖다가 불러가지고 그 저 뭡니까? 응원도 해주고 그러고 말이고 이거 좀 하고 오늘 내일 보러 불러서 안 계셔. 전화를 안 받아. 자, 찍어주세요.
네, 찍겠습니다.
황금복을 돌같이는 안 되는데. 나 돈을 좋아하는데.
황금보기를 하면 돌같이 그러면 돼.
황금보기를
돌같이.
다시 해.
황금보기를 하라.
돌같이
황금보기를 하라.
돌같이 황금보기를
돌같이 하라.
왜 이렇게 안 맞아? 반 잘라서 황금을 보기를 이쪽에
황금보기를 이 회장님까지.
똑같이.
여기까지 우리 박홍구쌤까지 박홍구쌤까지 황금보기를 시작.
그쪽 지금 하지 말고 돌같이 하라 했잖아.
황금보기를
돌같이 하라.
됐습니까?
네, 됐습니다.
아.